말을 잡아다 탈 수 있다? 말 타고 싶어요. 좋아요. 자, 올라는 못 가겠죠? 마구간. 저기도 사당 있다. 마구간이 있어요? 저기. 말머리야, 저기? 말을 잡아다 탈 수 있다? 말 타고 싶어요. 좋아요. 제한 시간 내에 야생말을 데리고 온다. 어떤 말이든 상관이 없다네요. 2분 안에 데려오라. 야, 빨리 가! 야생말 어떻게 잡아? 근데 잡는 걸 알려주고 뭘 해야지. 죽이면 되나? 오케이, 말. 이거 말이야, 이게? 아이씨, 뭐야, 이거? 때려잡아야 되나 보다.
같이 간다.
잡았다. 아, 뭐야, 이거. 아이씨. 말이 아니었나 보네. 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말.
잠깐만.
아니. 응? 아이, 뭐 돌이야? 아이씨, 돌이었어. 아이, 넌 또 뭐야. 나 말 잡아야 돼.
No!
어? 씨. 개새끼. 말새끼. 오케이, 탔어, 탔어. 가자. 조종이 안 돼, 조종이 안 돼. 자, 1분, 2분 안에 가야 돼, 2분 안에. 엄마. 아니, 어디 가, 너? 쓰다듬기, 쓰다듬기. 아니, 아니. 그래, 그래, 그래. 말 좀 들어, 말 좀 들어. 오케이, 오케이. 7초, 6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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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도착. 아니, 데리고 왔잖아. 아, 다시 재도전. 오케이, 재도전. 아, 말을 잡는 법을 <laughs> 몰라가지고. 야, 가자! 나 여기 있잖아. 그치? 아까 내가 잡아온 말. 자, 쓰다듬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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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데리고 왔지? 오! 보라 루피. 야생말을 잡아라. 컴플리트.
어?
아, 이게 튼튼함, 뭐 스피드 이게 있구나. 자, 20루피. 아까 나 50루피 받았으니까. 말의 이름 존슨. 존슨이 존선? 존슨. 존센. 존센? 존슨.
어.
휘파람 불어보자. 아, 오케이. 오늘. 자, 일단 등록했으니까 이제 말 가겠습니다. 자, 치밀도를 위해 쓰담쓰담. 가자.